고민이 있을 때 친구와 한 잔, 또 기념할 일이 있을 때 또 한 잔, 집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과 한 잔, 힘들 때 즐거울 때 우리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술이죠. 취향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한국인들에게 술 문화는 우리가 느끼는 희노애락과 항상 함께하는 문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소주, 맥주, 증류주, 와인, 위스키 등 지금 우리가 마시는 술들은 전통주부터 시작해서 해외에서 온 술들까지 종류도 참 많은데요. 그중 소주는 2020년 기준 한국인이 1년에 마시는 양 평균 53병 정도로 가장 많이 마시는 술에 등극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한 병은 마시는 셈이죠. 그런데 우리가 먹는 이 소주, 200~300년 전 조선시대에서 먹던 소주와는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탄압하기 시작하면서 소주가 값싼 희석주가 됐다고 하네요. 오늘의 디스커버리, 소주에 대해 이야기할 저는 기자 윤예솔입니다. 먼저 소주의 역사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증류주의 역사에는 많은 설들이 있는데요. 기원전 3000년 전 중동 지역에서 수메르인에 만들어졌다는 말도 있고 기원전 500년 전쯤에 페르시아에서 만들어졌다는 말도 있습니다. 지금의 증류주로 불릴 만한 건 8, 9세기경에 아랍의 연금술사가 이 증류장치를 개발하면서 시작됐다고 하네요. 소주의 시초격인 포도소주를 와인을 증류해 만들었었다고 하는데요. 이 포도소주는 증류기에서 이슬방울로 맺히면서 만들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형상을 차용해서 포도소주를 땀이라는 뜻의 아랍어인 아라크로 불렀다고 합니다. 이 소주가 한국으로 들어오게 된 건 고려 충렬왕 때 몽고군을 통해서입니다. 당시 일본 원정을 위해서 고려에 주둔지를 세웠는데 그곳이 지금도 술이 유명한 개성과 안동, 제주도였습니다. 당시 제조 방법은 각종 곡물, 쌀, 누룩을 술로 담그고 그 위에 맑은 부분만 걸러낸 청주를 다시 끓여서 또 증발된 것만 모은 게 소주였었다고 합니다. 듣기만 해도 평민들은 참 접하기 어려웠었겠죠? 그래서 초기에는 궁중이나 사대부들만 접할 수 있는 귀한 술이었었고 이게 조선시대로 넘어오면서는 양반집에서 직접 만들어 마시기 시작합니다. 워낙 술이 독하다 보니 구충 역할을 하는 약에도 쓰여서 약소주라고 불리기도 했다고 해요. 그렇게 1900년대까지 소주는 주로 가정이나 주막에서 직접 만들거나 동네 양조장에서 판매되는 가양주 문화의 가장 큰 축이었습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가 들어서면서 우리나라 술 문화도 대전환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1909년 일본에 의해서 주세법이 제정됐었는데요. 주류 면허제가 도입되면서 아무 곳에서나 술을 만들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면허가 있어야 술을 만들 수 있게 된 건데요. 이 법에 따라서 술을 만드는 최저 한도를 정해 소규모 양조장들은 자연스럽게 문을 닫게 됐고 대형 양조장들만 살아남게 됩니다. 물론 어느 정도의 주세만 내면 가정에서도 술을 만들 수는 있었지만 이때 당시에 일제강점기였었잖아요. 다들 주머니 사정이 넉넉치 않아서 집에서 세금까지 내면서 술을 만드는 사람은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몰래 만드는 사람들을 잡는다고 시골 농가를 때때로 단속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정에서 술을 빚는 일이 점점 사라지게 된 거죠.
1916년에는요, 경복궁의 총독부 청사가 지어지면서 일본은 아예 주세령을 내려버립니다. 주세법보다 더 강력한 법이었었는데요. 아예 집에서 빚는 술에 엄청 높은 세금을 매기면서 집에서 빚는 것보다 사는 쪽이 훨씬 이득이라고 생각하게 만든 거죠. 이렇게 걷어들인 세금들은 조선을 통치하는 데 썼다고 합니다. 주세령이 시행되면서 1916년 약 9만 명이던 주조업자가 1930년에는 약 4천 명이 됐습니다. 여기다 일본은 술의 핵심 재료인 누룩에도 면허 제도를 도입하면서 밀주를 만드는 걸 아예 원천 봉쇄시켜버렸는데요. 이렇게 일제는 집에서 빚는 술을 차단하고 양조산업은 대자본 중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술은 판매용으로 만들어진, 그러니까 기계식 소주만 존재하는 세상이 되어버린 거죠. 이런 기조가 쭉 이어지다가 1964년 정부는 양곡 소비 전략 지침을 시행하는데요. 쌀을 많이 소모하게 되는 전통주의 판매가 금지됐고 지금 우리가 흔히 접하는 소주, 즉 희석식 소주가 대중화되면서 지금의 그 쓴맛이 나는 소주가 됩니다. 물론 지금의 희석식 소주에 대한 안타까움을 토로하는 증류주 장인들도 많지만 이 희석식 소주는 전 세계인들에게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진로 소주는 20년 연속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증류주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탄압을 받아서 맛이 바뀌긴 했어도 주조의 민족인 우리나라의 장인 정신을 바꿀 수 없었던 것 아닐까요? 과일 소주, 전통 증류주 등 많은 술의 종류가 나왔지만 그래도 조선시대에서 즐겨 먹던 술의 맛이 가끔 궁금해지기는 합니다. 지금까지 디스커버리 소주편이었습니다.